우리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창세기 17장 보겠습니다. 창세기 17장 15절로 우리 마지막 27절 교독하겠습니다. 창세기 17장 15절. 하나님이 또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네 아내 사래는 이름을 사래라 하지 말고 사라라 하라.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가 네게 아들을 낳아주게 하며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를 여러 민족의 어머니가 되게 하리니 민족의 여러 왕이 그에게서 나리라.
아브라함이 엎드려 웃으며 마음속으로 이르되 100세 된 사람이 어찌 자식을 낳을까? 사라는 90세니 어찌 출산하리요 하고.
아브라함이 이에 하나님께 아뢰되 이스마엘이나 하나님 앞에 살기를 원하나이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아니라 네 아내 사라가 네게 아들을 낳으리니 너는 그 이름을 이삭이라 하라. 내가 그와 내 언약을 세우리니 그 후에 후손에게 영원한 언약이 되리라.
이스마엘에 대하여는 내가 네 말을 들었나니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를 매우 크게 생육하고 번성하게 할지라. 그가 12 두령을 낳으리니 내가 그를 큰 나라가 되게 하려니와.
내 언약은 내가 내년 이 시기에 사라에게 네게 낳을 이삭과 세우리라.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말씀을 마치시고 그를 떠나 올라가셨더라.
이에 아브라함이 하나님이 자기에게 말씀하신 대로 이날에 그 아들 이스마엘과 집에서 태어난 모든 자와 돈으로 산 모든 사람 곧 아브라함의 집 사람 중 모든 남자를 데려다가 그 표피를 베었으니.
아브라함이 그의 포피를 벤 때는 99세였고
그 아들 이스마엘이 그 포피를 벤 때는 13세였더라.
그날에 아브라함과 그 아들 이스마엘이 할례를 받았고.
함께합니다. 그 집의 모든 남자 곧 집에서 태어난 자와 돈으로 이방 사람에게서 사온 자가 다 그와 함께 할례를 받았더라. 아멘. 창세기 17장 앞부분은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언약적으로 지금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뒤에 부분은 이제 사래를 사라라 이름을 지어가면서 하나님이 사라에게 지금 아들을 주마. 아브라함 나이 100세, 아니 99세, 사래 나이 90세입니다. 저는 이 말씀 확인할 때마다 아, 내 생각을 버려야 되겠구나. 내 기준을 버려야 되겠구나. 그래서 어제 아침에도 내가 새벽기도 마치고 묵상하면서, 야, 하나님 앞에 내가 바른 기준을 세우고 하나님 앞에 내가 정렬이 돼 있냐 영적으로 질문을 해봤어요. 여러분, 신앙생활은 바른 기준이 잡혀졌다면 정렬을 잘해야 돼요. 군대에서 수천 명이 지금 모여있다. 한 사람을 딱 기준을 세워요. 기준 하면 기준 중심으로 사열 종대 해쳐 모여 하면 사열로 해가지고 쫙 종대로 쫙 줄을 서야 돼요. 그러면서 이제 열병, 분열을 시작하는 거예요. 그 기준이 틀렸다, 기준이 왔다 갔다 했다. 그러면 정렬이 안 맞아요. 여러분, 몸도 정렬이 돼야 돼요. 제가 설교한 메시지를 제가 들어보면 나도 모르게 몸이 이렇게 삐뚤어져 있고 어떤 때는 뭐, 아, 내 몸이 정렬이 안 돼 있구나. 제 발 사이즈, 발을 보면은요, 발을 쭉 뻗어보면 한쪽은 짧고 한쪽은 길어요. 지금 뭔가 내가 지금 삐뚤어져 있어요. 정렬이 안 되면 몸도 그래요. 몸도 일직선으로 딱 정렬이 돼야 되잖아요. 얼마 전에 제가 이스라엘에 있는데 우리 형이 전화 왔어요. 제 위에 형이. 아, 지금 큰형님이 창자가 <laughs> 갑자기 틀려가지고 지금 중환자실에 입원해 계신데 혹시 수술을 해야 될지 모른다. 안 풀리면 수술해야 되는 이런 상황이다고. 그래서 전화를 했더니 뭐 중환자실에 난리 났어요. 근데 다행히 호스를 집어넣어서 이게 풀렸더라고요. 이 내장도 기관도 정렬이 틀어지면 안 돼요. 신앙생활 바른 기준 안에서 정렬이 되어야 내 생각이 무너집니다. 오늘 아브라함도 사래도 지금 말하는 내용 자세히 보세요. 지금 하나님이 말씀하시는데 안 믿는다니까요. 하나님은요, 말씀하신 대로 응답하시고 역사하실 줄 확신합니다. 23절 꼭 붙잡으셔야 돼요. 오늘 하나님은 이렇게 지금 말씀해요. 23절에 보면 이에 아브라함이 하나님이 자기에게 말씀하신 대로 말씀하신 대로 이날에 그 아들 이스마엘 집에 태어난 모든 자와, 신앙생활은요 무조건 말씀하신 대로예요. 하나님이 할례를 해라 말씀하신 대로, 가나안 땅을 떠나라, 그럼 무조건 말씀하신 대로 아멘하고 가면 되는 거 맞죠? 하나님은요 언약 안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만, 그러니까 더 쉽게 말하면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믿음 안에서 하나님이 주신 말씀만 내 평생 기준으로 삼고 가면 그분은 승리하게 돼 있어요. 창세기 21장 1절 봐요. 분명히 하나님은 말씀하신 대로입니다. 말씀하신 대로. 창세기 21장 1절에 보면, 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를 돌보셨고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에게 뭐 했대요? 그대로 행한다니까요. 근데 열왕기하에 보면 솔로몬이요, 하나님께 기도할 때 솔로몬이 하나님 말씀을 사실로 붙잡아요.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 아버지 다윗에게 말씀하신 대로 확실히 뭐 하시옵소서? 지키시옵소서 그런다니까요. 난 그래서 야, 진짜 우리는 확실하게 하옵소서, 지키시옵소서, 솔로몬이 그렇게 기도해요. 여러분, 하나님 말씀은 1.1획도 없어지지 않고 그대로 임하는 것 맞지요? 맞지요? 사실로 믿어보세요. 신앙생활은 어려운 게 아니에요. 너무너무 쉬운 거예요. 아니, 하나님이, 우리 인간이 하나님 만나지 않고 어떻게 행복해요? 하나님 없는 인간이 행복할 수 있어요? 절대로 행복 안 해요. 그래서 저는 요즘 계속 우리 안에 그리스도 한 분 한 분만 각인되면 다 끝나는데 이게 각인이 안 되니까 엉뚱한 거에 지금 많은 사람들이 흔들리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아이 며느리나 아들한테 정확하게 말해주세요. 그냥 아이 가지면 안 돼요. 진짜 기도로 준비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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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를 갖되 뱃속에서 태교가 얼마나 중요해요. 무엇을 듣고 뱃속에서 10달이 있었느냐 따라 달라요.
그런데 태어나면서부터 그 아이는 달라요. 저는 수없이 봤어요. 엄마가 태어나기 전에 아이에게 복음 편지를 계속 읽어준 아이, 지금도 가끔 만나요. 제가 포항에서 목회할 때. 달라요. 걔 이름을 제 아버지가 오직 한 길로 가라 그래서 최한길이라고 지어줬어요. 오직 한 길로 가라. 얘는 태어나면서부터 3주째부터 교회 데리고 나와서 앞자리에 앉았는데 한 번도 우는 게 없어요. 얘가 낯선 탐을 하는데 제 목소리만 계속 태교 때부터 들어가지고 제 목소리가 각인됐어요. 그래서 저한테만 낯선 탐을 안 해요. 저는 봤어요. 제가 직접 봤어요. 여러분, 오리는요, 부화하자마자 18시간 이내에 각인이 돼요. 그래서 오리가 18시간 이내에 처음 본 사람만 따라다녀요. 그게 주인인 줄 알아요. 그러니까 가끔 그런 동영상이 있죠. 유튜브에 보면 조그마한 강아지를 오리들이 쫄쫄쫄쫄 따라가요. 왜? 걔가 부화하자마자 강아지가 그 앞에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어미인 줄 알아요. 그것처럼 오리가 각인되듯이 우리는 뭘 각인시켜야 돼요? 엄마 아빠 각인시키지 말고 엄마 아빠가 믿는 하나님, 오직 그리스도를 각인시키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거 기준이 처음부터 안 되면 여러분 평생 잘못된 길로 가요. 왔다 갔다 해요. 저는 그래서 아브라함을 봐도 그렇고 오늘 사래를 봐도 그렇고, 어제 제가 아브라함을 갈대아 우르에서 불러내시고 마침내 왔던 그가 단을 쌓고 또 기근 만나니까 애굽으로 내려가고 바로에게 자기 아내를 누이라고 속이고 쭉 10가지를 적어서 설교했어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바르게 한 것 동그라미 쳐보자. 하나님 앞에 틀리게 한 것 같게 표 쳐보자. 그랬더니 10가지 중에 아브라함이 5가지는 하나님 앞에 단을 쌓고 하나님의 인도 속에 전쟁도 승리하고, 그런데 전쟁 승리하고 나서 또 자기 생각으로 하나님 앞에 각을 떠서 예물을 드려야 되는데, 아, 뭐 새 한 마리 정도야 뭐 안 떠도 되겠지. 그것 때문에 400년 동안 종살이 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이게 언약이 각인 안 되니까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그런데 아브라함이 문제가 아니더라고. 아브라함을 10가지로 제가 확인하면서 XO로 표시해 봤는데 내 안에는 X가 더 많아요. 아, 내가 정렬이 안 됐구나. 하나님이 다뤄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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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워보고 세워보는 날이 언젠가는 오는데, 메네메네 데겔 우바르신. 언젠가는 다뤄보는 날이 와요. 그 다뤄볼 때 하나님의 기준이 뭐예요? 열심히 하는 게 기준 아니잖아요. 오직 복음이 기준인 줄 확신합니다. 그래서 저는 제 사무실에 거울에다가 다림줄을 걸어놨어요. 다림줄. 다림줄이 뭔가 아시죠? 건축하는 사람들이 쇠 추를 달아, 끈으로 달아가지고 다림줄. 성경의 다림줄은 오직 언약입니다. 그 언약에 내 몸이 맞나, 내 생각이 맞나, 내 기준이 맞나, 내가 지금 붙잡고 가는 게 맞나 늘 확인하는 줄이에요. 여러분, 이 아침도 하나님 앞에 기준이, 하나님 앞에 바른 일직선으로 정렬이 안 되니까 오늘 아브라함도 하나님 뭐라고 그래요? 아브라함이 17절에 보니까 하나님은 말씀하시는데 아브라함은 뭐예요? 17절 확인해 봐요. 아브라함이 엎드려 웃으며 마음속으로 이르되 뭐라고 그래요? 100세 된 사람이 어찌 자식을 낳을까? 사라는 90세니 어찌 출산을 하리요? 누구 생각이에요? 누구 생각이고 누구의 말이에요? 전부 자기 생각이에요. 자기 동기고. 그래서 여러분, 생각에 바른 망대를 안 세우면 여러분 평생 고생합니다. 여러분, 생각과 마음은요, 말과 행동을 낳아요. 말과 행동의 씨는 또 다른 여러분 인격의 열매를 맺어요. 이게 여러분 체질되고 습관되게 돼 있어요. 바르게 되지 않으면 결국은 운명도 달라져요. 세상에 그런 말, 그런 글귀 많잖아요. 딱 맞아요. 생각이 답니다. 생각. 생각에 바른 망대를 안 세우면 여러분, 암만 여러분들이 성경을 읽고 여러분들이 아무리 기도하고 아무리 예배해도 하나님과 실컷 예배드리고 오늘 아브라함처럼 엎드려 웃고 하나님이 직접 말씀을 주시는데도 하나님 말씀을 지금 무시하는 겁니다. 안 믿는 겁니다. 속으로 웃어요. 전부 자기 생각이, 야, 내 나이가 지금 99세요. 사래가 90세인데 어떻게 출산을 한다냐. 그러면서 또 말하지요. 분명히 말해요. 18절에 보니까 뭐라고 말해요? 또 자기 생각을 또 하나님께 말해요. 아브라함이 이에 하나님께 아뢰입니다. 뭐라고 말해요?
뭐라고 말해요? 하나님 뭐라고 말해요? 이스마엘이나 하나님 앞에 살기를, 지금 이스마엘이 하나님이 허락한 언약의 씨 맞아요? 하나님은요, 이스마엘 하나님의 언약의 씨가 아니라고, 상속자 아니라고 누누이 지금 말씀하는데도 안 믿는다니까요. 자기 생각, 자기가 가진 기준, 아직 정렬이 안 된 아브라함 봐요. 계속 하나님 앞에 지금 뭐라고 말해요? 하나님, 태어난 13살 된 이스마엘이나 하나님 앞에 살기를 원하나이다. 전부 자기 말하는 거예요. 이때 하나님이 19절에 분명히 말하잖아요. 하나님이 이르시되 아니라 네 아내 사라가 네게 아들을 낳으리니 너는 그 이름을 이름까지 하나님이 줘주세요. 이스마엘이라는 이름은 내가 다 보고 있다 이런 뜻이지만, 이삭이라는 이름은 웃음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 이름을 이삭이라 이름까지 지어서 준비하고 계시는 하나님 봐요. 아직 태어나지도 않았어요. 아직 속에서 지금 하나님이 작업하지도 않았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 아들, 분명히 아들, 딸도 하나님은 다 하나님이 정하시는 거 아니에요? 아들을 주겠다고 하나님은 이미 이삭이라고 이름까지 지어서 준비하시는 하나님 봐요. 이런 하나님인데 나의 미래를 알고 내 영혼을 알고 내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시는 하나님이 아브라함의 하나님만이 아니라 나의 하나님인 줄 확신합니다. 이런 하나님 앞에 정렬된 신앙생활은 여러분 평생 승리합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준비해 놨어요. 이삭이라 해라. 그와 내 언약을 세우리니 그의 후손에게 영원한 언약이 되리라고 완벽한 하나님의 말씀을 주시는 사실을 봐요. 그러면서 이스마엘에 대하여는 내가 네 말을 들었나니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를 매우 크게 생육하고 번성하게 할지니라. 그가 12두령을 낳으리니 내가 그를 큰 나라가 되게 하려니와 내 언약은 내년 이 시기에 사라에게 네게 낳을 이삭과 세울 것이다라고 오늘 본문에 이삭이라는 이름을 지금 두 번씩 이렇게 말씀하잖아요. 그런데 믿어야 되는데 아브라함 믿어요?
이제 그 다음 장 계속 이어지는 메시지 보면 천사가 와서 말하는데도 속으로 뭐예요? 주의 사자가 와서 말하는데도 이 말 그대로 지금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보내서. 속으로 안 믿습니다. 그런데 안 믿어도 하나님 계획은 정확한 시간표에 하나님이 계획하신 일은 하나님이 진행하고 계시는 줄 확신합니다. 그래서 오늘 심지어는 아브라함이 뭐 했어요? 앞에 부분 보면 할례했습니다. 할례해놓고도 지금 안 믿는다니까요. 아니 우리가 진짜 막 세례받고 미리 신앙생활 잘 해야겠다고 결단해놓고 우린 돌아서는 사람 많아요. 어? 세례가 뭐예요? 아, 이제 내 뜻대로 살지 않겠다. 진짜 하나님의 계획대로 살겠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겠습니다. 그런 마음으로 옛사람은 죽었습니다. 이제 새 사람이 됐습니다. 저는 세례 받을 때 어떤 분은 막 세례 의미를 알고 막 통곡하고 막 하나님 진짜, 그분이 약간 그런 깡패 기질이 계신 분이에요. 제가 어렸을 때 신앙생활 할 때 보니까 막 세례 받는데 통곡을 해요. 근데 교회를 어지럽히는 일이에요. 반대편에 서서 쓰임받는 모습도 봤어요. 아, 저 세례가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 안에 바른 기준이 너무 중요하구나. 오늘 세례 받는 거 중요하지만 마음의 세례, 할례가 얼마나 중요해요. 그렇잖아요. 마음의 할례. 어제 아침 말씀드렸잖아요. 어? 율법도 아니에요. 율법의 조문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로마서 3장 30절 어제 아침 봤잖아요. 우리는 어디에다 오늘 마음의 할례를 해야 돼요? 오늘 결론 내릴게요. 로마서 3장 30절. 딱 내 마음에 오늘 요거 딱 붙잡으시고 오늘 바른 기준이 정리가 되면 여러분 평생 승리합니다. 할례자도 뭐가 필요해요? 할례 받은 자도 무슨 믿음이에요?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믿음입니다. 로마서 1장에 벌써 믿음에 관해서 정확하게 복음과 믿음을 로마서 1장에 지금 말한 다음에 3장에서 지금 이 말씀하는 거예요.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해. 율법 가지고 안 돼. 이 말이거든요. 오직 우리에게는 믿음뿐이다. 그런데 봐요. 로마 3장 30절에 분명히 이렇게 선명하게 말하잖아요. 30절, 할례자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또한 할례 받지 아니한 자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실 하나님은 한 분이시라. 여러분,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순간에 여러분들은 죄인이에요, 의인이에요?
지금 여러분 죄인이에요, 의인이에요? 아직 죄인이라고요? 여러분 어떤 환경이 와도 여러분들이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순간 여러분은 절대 죄인이 아닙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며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지만은 로마 3장 24절로 26절에 보면 24절에 분명히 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여러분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가 될 거예요? 되었느니라 해요. 되었습니다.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속량해 버렸어요. 25절 보세요. 분명히 25절에 보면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제물로 세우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묻지 않아요. 자기 의로우심을 나타내려 하심이라. 26절에 보니까 곧 이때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사 자기도 의로우시며, 함께 하겠습니다. 또한 예수 믿는 자를 의롭다 하려 하심이라. 여러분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순간에 여러분 죄인이 아니라 의인으로 인정할 줄 확신합니다. 그럼 결론 내릴게요. 하나님이 내 앞에 계시다. 하나님 앞에서 내가 정렬되려면, 바르게 서려면 뭐가 필요해요? 십자가 말고는 필요 없어요. 십자가에서 모든 문제를 끝내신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믿음이 나의 기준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믿음으로 신앙생활이 정렬돼야 돼요. 이런 분이 이 신앙생활을 흔들리지 않고 더 견고하게 망대를 세우려면 예배 성공하셔야 돼요. 그런데 예배 잘 드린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예배를 통하여 말씀을 붙잡되 율법의 말씀, 신비의 말씀을 붙잡으면 안 돼요. 우리는 오직 복음의 말씀만이 나에게 영적인 살을 찌게 만들고 복음의 말씀만이 나를 깨닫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계속 지금 묵상해요. 아, 내 안에 영적인 광합성 작용이 오늘도 일어나야 되는데, 영적인 광합성 작용으로 영적인 탄수화물이 내 안에 생겨야 되는데, 탄소 동화 작용이 생겨서 내 안에서 정말 그리스도의 산소가 오늘도 다른 사람에게 전달돼야 되는데, 이런 생각을 계속 눈 뜨는 순간에 이번 주간 계속 생각해요. 이게 안 되면 치유의 역사 절대 안 일어나요.
그냥 내 안에서 머물러 있으면 자칫하면 매너리즘에 빠집니다. 자칫하면 그것으로 끝나요. 오직 그리스도 안에서 예배를 통하여 말씀 붙잡고 기도하다가 마지막 정리. 나를 위해 사는 게 아니에요. 신앙생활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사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나를 통하여 바른 교회를 세울까? 어떻게 하면 우리 후대들에게 이 언약 전달할까? 어떻게 하면 복음 모르는 저 어둠에 있는 영혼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할까? 이것으로 여러분 마무리가 정렬됐다면 하나님이 그냥 두시겠어요? 하나님이 너희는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더하시는 하나님이 누구의 하나님이세요? 저와 여러분들의 하나님이 되신 줄 확신합니다. 오늘 이 아침도 이 말씀 붙잡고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은혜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신 귀한 말씀 앞에 다시 한번 바른 기준과 나의 평생의 하나님과 정렬된 신앙의 틀을 갖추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 붙잡고 기도하다가 더 큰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게 하시고 내 심령에 삐뚤어진 마음이 바르게 교정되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생각과 마음과 영혼에 뿌리 내리고 체질되고 각인되어 평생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쓰임받는 가정, 쓰임받는 산업, 쓰임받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 인도 역사 충만하신 은혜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 이름을 높이고 달려가는 심령 심령 머리머리 위에, 가정, 사업, 직장, 자녀들 위에 언약 붙잡은 우리 늘좋은교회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